지금 아침 8시 한 20분 정도 됐는데 오늘 일찍 일어난 김에 러닝 한번 뛰려고요. 일어나서 선크림을 먼저 발랐는데 엄청 얼굴이 허옇게 됐네. 저 러닝 뛰러 나왔는데 확실히 저녁에 뛰는 것보다 아침에 뛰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공기가 너무 좋아요, 근데. 근데 저의 최대 실수가 있습니다. 이어폰을 안 들고 왔어요. 그럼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뛸 때. 오늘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뛰고 들어가려고요. 이어폰을 왜 안 들고 왔을까? 제일 중요한 건데. 일단 그러면 지금 스타트 끊고 뛰어볼게요. 자, 뛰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오늘은 4km까지만 뛰겠습니다. 그래도 평균 페이스 조금 늘었어요. 10초 정도? 아, 힘들어. 여러분, 얼굴이. 그 와중에 날씨가 미쳤어요. 마스크를 들고 온 이유는 저의 이 몰골을 가리기 위해서. 얼굴이 너무 빨개져가지고 완전 홍당무가 됐습니다. 풍경 보시라요. 너무 좋아요. 유럽은 안 가봤지만 마치 유럽 같은 느낌? <laughs> 위, 이 뭐야?
그만 좀 찢으시지.
에? 목이 둘러싸였는데 얼굴이? <laughs> 아, 살쪘나?
응.
행복해 보이는데 얼굴이?
다 근육이다, 근육.
근육이야?
응.
여러분, 작은 언니 집에 도착을 했어요. 임보하고 있는 고양이가 있대가지고 보러 왔습니다. 엄청 하얀 고양이더라고요. 한번 보러 가볼게요. 아이고, 까망이는 어딨나 볼까? 까망? 오, 아이고 예뻐. 아이고, 이렇게 예쁘게 생겼냐 오늘? 까망이 나도 낯을 가리는 거야? 숨어버리네. 베리는 안 숨지, 맞지? 완전 이잖아, 성향이. 베리 원래 사람이 오면은 바로 밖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고양이가 있어서 그런지 오늘은 밖으로 안 나오더라고요. 집을 뺏긴 느낌일까? 엄청 어제 쫄았다던데, 너? 그지? <laughs> 이게. 자, 예쁜 고양이를 한번. 응? 우와, 안녕. 어머, 안녕. 엄청 귀엽게 생겼는데? 어머, 어머, 오, 얌전해. 사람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다, 너도. 식빵이 냄새 날 텐데. 그래도 좋아? 괜찮아? 어머, 얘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얘 너무 예쁘게 생겼다. 너 어쩌다가 길을 잃게 됐어. 얘도 베리처럼 여기 만져주는 거 좋아하나 봐요. 어쩌자.
<laughs> 웃긴 고양이네. 어머? <laughs> 얘도 진짜 만져주는 거 좋아하나 봐요. 그르릉 그르릉. 귀여워. 여러분, 지금 작은 언니 만나가지고 언니가 저거 촬영하는 거 도와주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큰 언니도 부산 내려와가지고 같이 만나기로 했어요. 광안점 이분도가 또 오픈했다 해 그래가지고 같이 가보려고요. 지금 배가 너무 고픈데 언니는 지금 술병이 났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안 좋아 미치겠네요.
밀면으로 싹 내려도 괜찮을 듯. 밀면 아니면은 국밥.
내가 오빠랑 배 타가지고 가방에
알지? 콘폴이 나오는데?
그래, 다 가자.
이모 손도 잡아줘. 이모 손 잡아줘.
어디 가고 싶어?
잡아줘.
어디 가고 싶어? 가보자.
귀여워. 계단 올라갈라는데?
계단으로 갈 거야? 옳지, 옳지. 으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laughs> 귀여워. 유진아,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진짜 작다. 이거 봐봐. 너무 귀엽다.
진짜.
와, 이거 누구야, 유준아?
<laughs> 자기도 궁금해서 보러 왔나 봐.
우와. 유준이지?
안녕, 유진 안녕 해줘서. 유준아, 유준아.
어.
아, 카페에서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대로 촬영을 못했습니다. 부모님 댁에서 다 같이 모이기로 해가지고 지금 집에 왔습니다. 오늘 아버지랑 뭔 얘기를 하기로 했는데 아버지가 낚시를 갔다네요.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 없이 형제들끼리 모이기로 했습니다.
근데 왜 모이기로 확정해야
Go. 밥 먹기 전에 유준이 이거 신발 갖고 왔어.
뭐야? 유준아, 유준아, 유준아. 유준아 이모가 유준이 털크로스로 사왔네.
미쳤다. 유준아 신어봐봐.
어?
귀엽지?
이거 뭐야?
발 내미네 저 유준. 자, 유준아 이거 한번 신어보자. 우와.
어때?
아이고, 아이고.
<laughs> 유준아, 이모가 사온 그렇게 내 동생이 지면
멍멍잖아, 멍멍.
멍멍인데 유준아?
어떡해. 멍멍 사왔다 이거 멍멍?
엄마 신어야지. 엄마가 신어봐야지. 유준아 봐봐. 나 엄마 신발 신는 거 너무 이쁘지 않아?
신데렐라 아니야?
너무 이쁘지?
이쁘다.
예쁘지?
아이고, 아이고.
엄마 거 이모 거야?
신어보려고 앉았어.
너 신어보려고?
보자.
자, 이모가 신겨봐봐.
이야. 우와.
우와, 유준이 일어나보자.
우와.
일어나보자.
아, 이거.
아, 진짜 귀엽다, 근데.
이거다. 이쁘다, 예쁘다.
야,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아이고, 아이고.
우와.
우와.
그런다 그거 하지 마. 야, 아니 뭐하니?
누구 따라하는 거야?
야, 이모 다리에.
배라도 하고.
레벨도 한다.
아, 진짜?
<laughs>
아, 너무 웃겨.
이게 졸리면 좀 그래.
일어나.
배에다가도 하고.
유준아, 이모도 해줘. 이모도 해줘.
아, 네. 유준아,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
A B B C
잠 온다, 잠 온다.
C
<laughs> 이 무슨 패션이야 이거.
패션이 뭐예요?
<laughs> 기저귀 무슨 패션이고.
D D E F G H I J K
킹이라는데?
L.
에?
아, 이제 다 줄까? 이제 다 줄까?
에? 깎아 먹고 싶다고?
유준아, 더 큰 거 얘기해야지.
유준아, 뭐 갖고 싶어? 깎아요?
옷 갖고 싶다 해야지. 옷 갖고 싶다고.
잠바. 잠바 갖고 싶다고 했어?
이게 귀엽다.
귀여워.
유준아, 여기 봐, 여기.
아, 잡았다.
와.
아, 귀여워.
고객님이 지금 신고 못하니까 고객님이 이렇게 약간 기울여 주면 돼. 아, 이렇게. 아,
요거는 1분 30초 데펴갖고 그냥 소금에 찍으면 된다.
아,
그냥 고기다.
아, 알겠어요.
살코기다, 살코기. 맛있다, 고소하니.
오늘도 막 챙겨가네, 얘.
응. 꼭, 그.
와, 유준아, 어디가?
우와.
우와! 또 해달래.
올리는 이 말이다.
이제 그만해라.
와.
가자. 가자. 간다.
이제 막내 삼촌이 해줍니다.
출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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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지네. 요즘 할아버지 말고 인사해주세요.
이모. 이야, 할머니한테. 할머니도 하이파이브.
어, 졸로 가, 졸로 가. 할아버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파이팅 해라, 파이팅.
파이팅.
이모.
이야.
파이팅!
이모, 화이팅!
이야.
자, 한 바퀴 더!
이야.
화이팅!
바뀌다.
와, 지기네.
보자. 화이팅! 다시 하고 싶다.
간다.
이야.
우와, 출발.
이야.
예, 예.
예, 예, 예.
이야.
예, 예. 작은 삼촌이 좋아? 작은 삼촌이라는데 <laughs> 이러고 있어서.
주세요 해야지.
누가 강인지 누가 장인지 모른다, 아직.
네, 알려줘야지.
말해줬어요.
줄까? 그냥 줄까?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유준아, 삼촌.
주세요.
주세요다 그거.
두 손 봐.
맛있어?
아이, 맛있죠?
텔레 끄는데도 말하네.